여러 가지 어떤 연결 같은 것들이 이어지게 됐어요. 그래서 사실 창업을 해야지, 나 회사 그만둬야지, 대단한 결심이 필요했던 건 아니고요. 제가 돌이켜보면은 창업했었던 그 시점은 제가 그냥 큰 파도를 타야 됐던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. 그 물결과 그 좋은 사람들, 좋은 기회들을 조금 더 더 많은 연결로 이어지게 하는 어떤 기회와 계기가 저한테는 창업이었던 것 같아요. What do you edit이라고 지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철저하게 요즘 세대한테 질문을 한 거였고, 저조차 소셜미디어에 피드 하나하나를 curation하는 편집장이잖아요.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내가 누군지를 알 수 있지 않을까? 어떤 건 남기고 어떤 건 안 남기잖아요. 그걸 상상했을 때 나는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살고 싶은가가 조금씩 드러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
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이 공간을 기반으로 하는 살롱 프로젝트는 이제 저희 독자적으로 하는 프로젝트이거든요. 지금 우리가 당면한 과제를 풀 크리에이티브가 안 나오는 거잖아요. <laughs> 퇴근 후 브레인스토밍 한 잔이라는 어, 커뮤니티가 있어요. 사업, 사업의 지속 가능함을 고민하는 자리예요.